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 제가 이 아이를 심어주려고 합니다. 네, 이게 어떤 아이냐면은 에스피로 데려온 아이예요. 어, 물론 인천 다육 도매에서 어, 데리고 왔고요. 가격은 이 아이가 어, 이제 표기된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었는데 삼십 퍼센트 현금일 경우 할인을 해주나, 해주잖아요. 카드는 이십 퍼센트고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이 아이가 만 오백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데려왔는데 아이가 조금, 어, 성장세도 있고 또 아주 튼실하고요. 거기다 무엇보다 이제 아이가 저 약간의 잎장 변이까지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 어, 성장점, 생장점, 생장점 쪽에 이렇게 철화 같지는 않은데 변이가 있고 잎장이, 어, 수도 없이 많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그래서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 어, 이 아이가 꽃도 엄청 많이 올려주는 아이네요. 자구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어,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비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꽃대를 또 이렇게 떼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정리를 해줄게요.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화분은 이게 좀 작아가지고, 어, 또 색깔도 그렇게 어울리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 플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해요. 근데 지금 플분도 뭐 큰 건 아닌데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잎장을 뜯지는 않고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자구가 이쪽에 하나 있고 반대쪽에 하나 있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뿌리 정리가 됐고요. 여기에다가 구멍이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어, 휴가토를 먼저 깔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 가는 모래 쪽이 어, 밑으로 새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는 소림마사를 조금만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심어줄 건데 조금 흙을 적당한 높이까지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 아이를 이렇게 조금 뿌리를 가장자리 쪽으로 우산처럼 펼쳐서 이렇게 앉혀줍니다. 그리고 이제 흙을 넣어줄 건데, 이 사각분은 이 모서리 쪽으로 넣어주면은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창 같은 경우에 심는 방법이, 이 뿌리가 이제 밑으로 조금 푹 몸체까지 잠기게 넣었다가 이렇게 살살 올려주는 방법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요. 흙을 이렇게, 어, 가운데 뿌리 쪽으로 모아가면서 이렇게 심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넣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넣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심으면은 아주 튼튼하게 흔들리지 않고 잘 심을 수가 있어요. 약간 흙이 젖어가지고 배양토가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건 꽃대 잎장이 하나 떨어졌고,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요. 몇 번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마감토는 역시 소림마사로 어, 요 잎장 밑에 엉덩이에 어, 소림마사가 잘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밀어주고요. 이게 이제 뿌리가 잘 습을 안 먹고 견딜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뿌리 밑에 이렇게 마감토를 잘 넣어주는 거죠. 간단하게 식재가 됐습니다. 비가 올 것 같지 않, 않은 것 같은데요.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온다고 하니까 뭐 많은 비의 양은 아닌데, 그래도 물고픈 아이들한테는 이게 또 단비가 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약간의 소량만 물을 한번 줄 거고요. 어, 뿌리가 아주 튼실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면은 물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오늘 비는 안 맞춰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에스피 이름 없는 아이 식재를 했는데요. 어, 여기다 올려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어, 여기로 이렇게 와서 식재가 됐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응원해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